저 면접했을 때 그때 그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막
장기자랑 했잖아요. 제로투 추구 기억나세요? 그것 때문에 떨어질 뻔했는데.
제가
아, 안녕하세요. 저는 NC soft 마케팅 부서의 김우정 사원이고요. 여기가 바로 제 회사예요. 맨날 출근하는 길이라 사실 지겹기도 하고 정겹기도 하고 뭐 그런 공간이죠. 아무튼 제가 이번에 이렇게 찍게 된 이유는 이제 론칭하는 게임인 퍼즈업 아미토이를 마케팅하기 위해서 브이로그 찍게 됐습니다. 그 퍼즈업 아미토이가 구월에 출시가 되고 사전 등록도 하고 있고 에스엔에스 공식 채널도 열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전 등록도 많이 해주시고 에스엔에스 공식 채널도 팔로우 해주셔야지 제가 승진도 하고 연봉도 오르거든요. 빨리 승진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꼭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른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저 사우분들은 얼마나 퍼즈업 아미토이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관심 가지고 계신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어, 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이거 제가 저희 사내 브이로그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아, 네네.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지.
어, 예, 알겠습니다.
아, 가능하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어디서 일을 하시고 계신지? 팔이 제가 좀 짧네요.
마케팅 전략팀에서.
마케팅 전략팀이요? 같은 팀이네요, 저희. 저 모르셨어요?
그런, 아, 알고 있죠.
몇 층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층.
삼 층! 오!
어떤 기둥이죠? 하나, 둘, 셋, D.
하나, 둘, 셋. 빨간색!
아니죠. <laughs> 네.
아, 빨간색 기둥인 줄 알았어요.
아, 그-
제가 마케팅 하고 있는 거는 퍼즈업 아미토이거든요.
네.
그 게임 뭐 잘 아시나요?
오. 아, 잘 알죠.
어, 잘한다고요?
같이 하잖아요, 저희.
아, 맞아요.
<laughs> 이잖아요.
아, 선배님이시구나.
그렇죠.
이제 곧 런칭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사전 등록 하셨나요?
그럼요.
확인을 하겠습니다. 과연 진짠지 거짓말인지. 퍼즈업 아미토이.
자,
오! 오, 사전 등록 실제로 한 게 맞고요. 마케팅 담당하고 계신다고 하시니까 사전 등록하면 뭐 이렇게 많이 주더라고요.
그럼요. 한정 스킨을 드립니다.
한정 스킨, 이 한정 스킨 꼭 받아가시고요.
마법사 헤르피.
들어가셔서 일하셔야죠 또.
네, 일하러 가겠습니다.
네, 가세요. 저도 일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분들 찾아서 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분? 띠리디리디리디리디리.
그냥
안녕하세요. 이거 사내 브이로그인데 혹시 출연 가능할까요? 안 되면은 거절할 줄도 알아야 돼요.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laughs> 되는 거 맞아요?
<laughs>
어떤 일 하시는지 간단하게.
지금 채용 업무 담당하고.
아, 그러면 저를 채용해주신 분이 사원님이신 거예요? 저 면접했을 때 그때 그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막
장기자랑 했잖아요. 제로투 추구 기억나세요? 그것 때문에 떨어질 뻔했는데.
제가 그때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채용 담당이시면은 혹시 모르실까 싶어서 여쭤보는 건데 퍼즈업 아미토이 출시 이제 임박했거든요.
네.
아시나요?
네, 잘 알고 있어요.
어? 잘 알고 있다. 어떻게 잘 알고 있죠?
공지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사전 등록 혹시 하셨는지 제가 한번 체크 해봐도 될까요? 제가 마케팅 업무라서.
아, 이제 출근해가지고 이제 막 등록을 하려던 참이었는데.
아, 아 이제 막 등록하려다 빨리 한번 볼까요, 그러면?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퍼즈업 아미토이 입력하시고요. 그죠, 그죠, 그죠. 여기 뜨잖아요.
네.
누르세요, 빨리. 당장, 당장 누르세요.
<laughs> 네.
오케이. 그럼 에스엔에스도 공식 채널 팔로우 했는지 한번 확인해 봐도 될까요?
네. 이제 막 팔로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자꾸 이제 막 하시려고 하시는데 팔로우를 이렇게 누르시면 <laughs> 어, 완벽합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어, 근데 다들 이 삼삼오오 다들 삼삼오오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데 한 분이 이제 계시거든요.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그 사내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여기 혹시 앉아도 될까요?
네네. 어, 예, 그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혹시 어디에 아저씨예요?
나 저는 여기 홍보팀에 일하고 있어요. 네. 네.
홍보팀이면은 저랑 또 관련이 많으시겠어요. 저는 마케팅팀의 김우정 사원이거든요.
네, 그쵸. 아, 네.
온 지는 얼마 안 됐고요.
<laughs>
연봉은 오만 원 정도. 네.
많이 받으시네. 봉급 아닌가요, 봉급?
<laughs> 아니, 연봉이에요, 연봉.
네. 연봉으로요?
네.
아,
퍼즈업 아미토이 알고 계세요?
네, 그럼요. 회사에서 나오는 퍼즐 게임이니까.
출시일도 알고 계시겠네요?
네, 구월 이십육일? 네.
오, 사전 등록도 하셨는지.
네, 구글 플레이로 저는 했습니다.
다 하셨네요?
네.
에스엔에스 공식 채널도 있는데 안 한 게 있구나.
네. 아, 그거 아직 안 했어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네. 아, 네.
인스타그램 가셔가지고 퍼즈업 아미토이, 네, 여기 팔로우를 싹 눌러주시면은 사전 등록 맞아요. 아, 이걸 안 하셨구만.
설치.
설치 바로 누르시고. 그렇지. 사전 등록 혹시 하셨나요?
오늘 하려고 <laughs> 여기 안.
아, 빨리 들어가세요. 아, 맞아요. 여기서 이제 사전 등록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 공식 인스타그램도 있는 종합 선물 세트거든요, 지금.
음,
그럼 혹시 사전 등록 하셨죠?
당연히, 당연히요?
당연히 했죠. 확인만 해봐도 될까요?
확인이요?
네. 아, 하셨네. 아, 죄송해요.
아, 다 했네. 아, 아유.
아, 당연했지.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빨리 퍼즈업 아미토이를 이제 세상에 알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네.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저요?
저희 회의하기로 했잖아요.
아, 네. 아, 제가요? 아, 회의하기로 했었나?
네. 어, 네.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빨리.
회의하기로 했었어요, 저희가?
네. 네.
제가요? 아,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제가 회의실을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맞죠?
직접 잡으신 거죠?
네, 네네네.
네.
왜냐하면 궁금한 게 진짜 많거든요.
네. 아,
이 마케팅을 하려면 퍼즈업 아미토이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다 알아야 되는데 실례지만 어떤 일을 정확히 담당하고 계세요?
아, 저는 퍼즈업 아미토이에서 기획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아버지이신 거네요?
아버지는 아니고 아니요.
어머니? 형? 오빠? 그것도 아니에요?
네. 노예 일.
<laughs> 왜 이러면 어떡해요? 그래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제 기획하시는 게임, 엔싱 그 프로덕트 중에서는 처음으로 런칭되는 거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처음에 엔싱 시작할 때 사내에서 먼저 만드는 게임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프로토타입 형태로 사람들한테 보여드렸을 때 그 직원분들이 되게 좋아하셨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쭉 끌고 나가서 지금 드디어 런칭이 코앞이어서 되게 감개무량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퍼즈업 아미토이 제가 이 전에는 계속 칭찬만 했는데 저도 이제 냉철하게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요.
네.
뭐라고 소개해야 될까요? 퍼즈업 아미토이를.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매치 쓰리 플레이를 진행하게 됩니다. 요거는 네.
매치 쓰리. 뭐죠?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같은 색깔을 세 개를 맞추면 사라지는.
네. 아, 유명한 괴담이죠. 세 명이 만나면 죽는다.
그쵸.
그거를 이제 게, 게임으로.
게임으로 풀어낸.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바로 쓰리 매치. 퍼즈업 아미토이만의 뭔가 특별한 그런 차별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방향키를 사용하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고요.
네. 방향 전환. 사실 없던 메커니즘이잖아요.
기존의 다른 게임들에서는 이제 방향 전환을 보통 이제 게임 보드판에서 흐르는 방향을 다르게 하는데, 저희는 그거를 방향키를 직접 사용해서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거.
네. 네. 오.
그리고 터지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 퍼즐 조각들이 펑펑 펑펑 터지나요? 아니면은 뭐 퍽퍽 터지나요?
펑펑이었나?
펑펑이요?
팡팡. 팡팡이래요, 팡팡.
팡팡인가요?
팡팡 터지는 재미.
뭐 어디 지령 받으신 거예요?
아, 아니, 아니요. 팡팡 터지는 재미.
뭐 여기 이어폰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죠? 지령 받은 것 같은.
아니면 팡팡. 네, 아, 터지는 재미.
팡팡 터지는 재미가 있다.
네네. 그럼요. 네.
어, 중요한 점이네. 어. 근데 제가 보니까 그래픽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귀여운 게, 귀여운 게 최고죠.
왜 그렇게 하신 거죠? 저도 아직 플레이는 못 해봤는데
론칭 카운트다운 안 해보셨어요?
시간이 너무 없어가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음, 음.
저도 시켜주시면 안 돼요? <laughs> 런칭.
<laughs> 카운트다운이 끝났는데.
아, 이제 곧 런칭이니까 그죠?
아,
아미토이에 대해서 제가 또 궁금한 게 많거든요.
아, 네네. 아미토이는 저희의 캐릭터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 갑자기, 어, 저, <laughs> 제가 회의, 아, 아, 아니요.
네. 네. 어, 없잖아요. 그냥, 그냥 피부로 문 떼시는데? 점이 있는데요, 그 자리에? 해시계인가? 뭐지? 아니.
아, 제가 회의가 있어서 아미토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을 재빨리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도망가신 거 아니세요? 가지 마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일단 여기 앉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아까 그분을 되게 괴롭히고 있었는데 그분이 도망가셨거든요. 제가 그분한테 아미토이에 대해서 딱 물으니까 갑자기 더 잘하는 분이 계신다 하시면서 소개를 해주시고 가셨어요.
제가 아트팀원이라서
그래서 불렀구나. 이 퍼즈업 아미토이의 그래픽, 특별한 점 그런 게 있을까요?
그냥 귀여운 캐릭터가 아니라 약간 유니크한 느낌?
네.
그런, 아, 되게 개성이 강한 캐릭터들이 많아서 그거랑 종류도 되게 많은 걸로.
그냥 귀엽진 않다. 왜죠? 개성이 강하다. 네. 아, 이게 또 모으는 재미가 엄청 쏠쏠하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공개된 거 중에 제일 제가 눈에 띄는 친구는 헤르피라는 되게 귀여운데, 헤르피를 이제 처음으로 공개했다는 거는 아무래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메인 캐릭터로 이제 음,
메인 캐릭터다. 헤르피의 엠비티아이 혹시 뭐, 뭘까요? I로 시작할 것 같은데.
U로 시작합니다.
U라고요? 잠깐만, 엠비티아이 U가 시작한 게 어딨지?
유디엘알이라고
유디엘알이요? 엠비티아이 뜻 모르세요?
up down left right라고 저도
방향키 뭐 그런 엠비티아이다? 헤르피 제가 딱 봤을 때 인프피거든요? 어.
제가 봤을 때도 인프피가 맞는
아, 인프피 유저분들이 플레이 하실 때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눈여겨 봐주셨으면 좋겠다.
게임 자체도 되게 시원시원하게 터지면
어, 혹시 어떻게 터지는 빵빵이에요? 아니면 팡팡이에요? 펑펑이에요? 어떻게 터지는 건가요? 팡팡이요? 어, 지령을 받았나봐. 진짜 팡팡 터지는 재미까지 겸비한 퍼즈업 아미토이. 오늘 진짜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지고 마케팅하는데 정말 귀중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아, 네, 선배님. 아, 제가 지금 아, 정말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오라고요? 아니, 제가 지금 창원을 어떻게 가요, 지금. 이거 음... 진짜 가야 돼요? 창원 가는 척 한 다음에 이게 끝인 거 아니에요?
기차 타고 이제
기차 타고 가라고요? 뭐, 뭐, 무한도전 찍어? 뭐 일 박 이 일 찍으세요?
저희가 옷도 챙겨왔는데.
이거 진짜예요? 아, 여러분들 드디어 NC 야구장 여기 왔습니다. 어, 제가 이 전화를 아까 받고 왔는데 그분이 막 저보고 빨리 오라고 창원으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기는 왔는데 사기당한 거 아니야? 아니 어디 있어? 그분은 어디 계시고. <laughs> 제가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어, 오셨네요? 전화 주신 분이세요?
네네. 제가 여기 소개해드리려고 전화 드렸거든요.
아, 되게 엄하게 오시라고 되게 먼 거리를 한 번에 달려오라고 저한테 하셔가지고.
아, 하루 동안은 그래도 마케터 하시기로 했으니까.
아, 어, 엄한 선배님 치고는 조금 그 이, 이게 조금 아, 네.
저희 헤르피 굿즈인데 착용, 네네.
아, 아 이거 저도요? 아니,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어요. 뭐가 더 귀여워요, 선배님? 일 번 헤르피, 이 번 김우정.
어, 이 일 번, 일 번.
<laughs> 빨리 달아주세요. 살짝 시작부터 마음이 조금 아! 저희 약간 놀러온 그 대학생들 같지 않아요?
어, 일하러.
아, 네, 아, 맞다.
네.
네, 일하러. 자, 어디로, 어디로 가요?
일하러.
와, 근데 저거 뭐예요? 와, 헤르피 실물 크기인가요?
실물은 조그만데.
진짜 커다라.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어, 자, 사진, 사진 찍어주세요, 저. 선배님도 찍으세요. 와! 아니, 진작 말씀해 주셨어야죠. 저도 이렇게 찍게. 아, 여러분들도 여기서 인증샷 꼭 찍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선배님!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저희 포토부스라고 여기서 또 그냥 사진 찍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이제 게임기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해서 있는데, 아, 네네.
헐! 네. 선배님 같이 찍어요.
여기서 이제 사진 찍는데 저희가 이제 컨셉이 이 방향키를 누르면 이쪽으로 누르면 이쪽으로 <laughs> 약간 이렇게 하고 찍을 수 있는.
그죠? 아, 그런 컨셉으로! 하나, 둘, 셋. 으아! 지금 너무 귀여운 표정 지으시면 안 돼요. 쫄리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놀라겠어요.
아, 그러면 어떤 표정을?
네, 이렇게.
아, 네네.
네.
어?
대박! 저거 그 단추예요? 모이면 터지는 바로 퍼즈업 아미토이 단추?
헐, 네. 네. 근데 지금 세 개가 다른 색이어서 터지진 않게 이제
네. 어, 여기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선배님?
저희가 여기가 굿즈를 구매할 수 있는 팀 스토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쇼핑하러 같이.
아! 어, 쇼핑이요? 아, 너무 좋죠, 선배님. 선배님 사주시나 본데?
아, 그 법카로 결제를.
안녕하세요. 아, <laughs> 볼까요?
<laughs>
와, 대박. 너무 귀여워, 진짜. 아니, 저거 봐. 저 단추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아, 이것 봐요. 콜라보인가 보다. 어때요, 선배님? 잘 어울리나요? 헐, 그립톡. 어, 이거 갖고 싶어. 선배님. 와, 이거 키링인가 보다. 어, 근데 이거 목이, 목, 아, 그죠.
아, 목, 목이 잘린 게 아니고 이거 약간만, 네네.
제 캐릭터고, 이건 유니폼이고.
너무 기니까.
네, 이렇게가 아닌 거죠.
<laughs>
아, 근데 이쁘다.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맞아요. 야구공도.
아, 표정도 다양하다. 헤르피가 좀 끼부자네? 야구왕이 될 거야. 와, 진짜 개멋있다, 선배님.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쇼핑도 하고, 아니, 쇼핑이래. 마케터로서 일을 한 거잖아요. 아, 되게 기분 좋은데.
그죠, 그죠.
아니, 근데 선배님. 아, 어? 손을 흔드시는 게 퇴근하시고 싶은.
어, 이제 좀 제가 아이여가지고 기빨려가지고. <laughs>
제가 선배님한테 배운 걸 토대로 이제 퍼즈업 아미토이 많이 홍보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올려서 많은 친구들 알 수 있게 꼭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추억의 의미로 이거 주시면 안 돼요? 두 개로 하고 싶은데.
세 개도 드릴 수
<laughs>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약간 후련해지신 것 같은.
아, 좋아요, 좋아요.
하기 싫으셨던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자꾸 흔들려가지고 조금.
네, 달랑달랑.
<laughs> 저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 사실 이제 구독하고 있거든요.
네, 네. 어, 뭐예요?
팬, 팬 잉친이에요.
아, 정말요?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잉친이라고요? 아니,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아, 선배님, 아, 직접 말씀하시지. 그럼 제가 그립톡 사드리는 건데.
아니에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잉친아 잘 가. 저 이제 마케터가 아니고 우정잉이잖아요.
하셨습니다. <laughs>
어, 잉친아 고생했어. 촬영 돌아와줘서 고마워.
고생하셨어요.
<laughs> 이제 저는 이제 또 다른 일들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야구도 너무 기대돼요. 야구도 재밌게 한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퍼즈업 아미토이로 가득 찼던 것 같은데요. 아, 여러분들도 퍼즈업 아미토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오늘 이벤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퍼즈업 아미토이 그립톡 증정 이벤트입니다. 퍼즈업 아미토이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 가면은 우정잉과 퍼즈업 아미토이가 콜라보한 그런 게시물이 있어요. 그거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팔로우 해주시면은 끝! 퍼즈업 아미토이 그립톡을 증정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전 등록이 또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사전 등록해서 구월 이십육일에 바로 즐겨보는 걸로 약속! 저는 아무튼 남아서 응원도 많이 하고 또 전광판에 간간히 퍼즈업 아미토이가 나오더라고요. 이 마케터의 눈으로 잘 나오나 안 나오나 제가 확인도 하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정이었습니다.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